소피아 동화책은 친구다. 여러분, 오늘은 짠! 이 빨간 모자 책을 갖고 왔어요. 빨간 모자에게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럼 한번 소피아 언니와 함께 가볼까요? 빵빵! 빨간 모자가 이렇게 가는 길인데 늑대 한 마리가 화들짝! 하고 나타났네요. 여기 늑대 꼬리도 보이네. 오! 그럼 한번 어떤 이야기인지 가볼까요? 빵빵! 빨간 모자. 엄마가 아픈 할머니를 모시고 사는 어머니와 빨간 모자가 있었어요. 빨간 모자는 항상 빨간 모자를 써서 동네 사람들이 빨간 모자라고 불렀단다요. 엄마가 보니까 이 바구니 심부름을 시키나 봐요. <laughs> 그래서 빨간 모자는 아픈 할머니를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주렁주렁 주렁주렁 대롱대롱 대롱대롱. 빨간 모자는 엄마가 준 바구니에서 흔들흔들 거리며 겨우 할머니 집에 도착하지 않았답니다. 벌써 걸어야 되나 봐요. 참 머네요. 어느덧 늑대 한 마리가 화들짝 가더니 빨간 모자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예, 빨간 모자, 진흙길은 저쪽이니 어서 저쪽으로 가. 그러곤 늑대는 어서 빨리 가는 길로 할머니를 와득짝 놀래키며 잡아먹었지요. 하고요. 자, 할머니, 빨간 모자가, 저 빨간 모자가 도착했다고요. 늑대는 이제서야 빨간 모자가 온 줄 알고 빨간 모자를 어떻게 됐냐면 빨간 모자를 어흥 하고 잡아먹었대요. 어이구. 호호호, 가엾은 빨간 모자. 하고 늑대는 어떻게 됐냐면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요? 늑대가 맛있는 생각을 하는 걸까요? 좀 엄마 생각을 할게요. 네. 자, 그 다음엔 근데 사냥꾼이 길을 걷자 할머니 집 앞에 도착했어요. 드르렁 쿨쿨. 사냥꾼은 진짜 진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왜냐고요? 할머니 코 고는 소리가 이렇게나 컸었나? 사냥꾼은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늑대 한 마리가 졸고 있었대요. 다행히 사냥꾼이 늑대의 배를 가위로 싹둑싹둑 오려가지고 빨간 모자와 할머니와 그리고 또 엄마는 행복하게 잘 살았대요. 그러게요. 친구들, 이 동화를 읽고 느낀 점이 없었어요? 소피는 빨간 모자가 너무 안쓰러워요. 소피와 같이 통한 친구 있나요? 그럼 소피가 간지럽힐 거야. 친구들, 어쨌든, 어? 뭐야? 아우, 나 학교 갈 시간 다 됐잖아. 친구들, 오늘 소피와 함께 이 빨간 모자 책을 읽은 준 거 재밌었나요? 그럼 소피는 다음에 더 재밌는 동화책을 읽어볼게요. 친구들, 안녕! 사랑해요.